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예, 돈을 벌었으면 써야 되고요. 돈이 들어왔으면 나가야 되고, 수입이 있으면 지출도 있고, 세입이 있으면 세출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세입 관항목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세출 관항목도 해야겠죠. 예, 맞물리는 거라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써야 된다. 아, 이런 얘기 있죠. 이런 속담이 있는 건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걸 욕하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 예, 다 아시는 얘기죠. 예, 이렇게 개같이 벌어서 정신같이 쓴다. 이 말이 맞는 얘기이긴 한데 장기요양기관에서는 아니에요. 아, 장기요양기관은 개같이 벌면 안 되고 정승같이 벌어서, 즉 잘 벌어서 어때요? 잘 써야만 하는 거예요. 예, 앞에는 틀리고 뒤에는 맞는 거죠. 즉 정승같이 벌어서 예, 정승같이 써야만 하는 데가 어때요? 장기요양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잘 벌고 잘 써야 된다는 얘기죠. 예. 잘못 벌고 잘못 쓰면 어떤 일이 발생될까요? 예, 우는 일이 발생되죠. 뭐 슬픈 일이죠. 뭐 예, 별로 좋지 않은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왜? 여기는 비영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돈을 벌면 안 되는 데거든요. 여기는. 처음서부터 원칙적으로 돈을 벌면 안 돼 그러는 데가 이 장기요양기관이에요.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모순이죠. 예, 이 모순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잘못 벌고 잘못 쓰면 우는 일이 발생되니까 잘 벌어야겠죠. 예, 벌어서도 안 되고 써서도 안 되는데 이게 장기요양기관이다. 이걸 인식을 하실 필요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막 아니 왜 내 돈 갖고 내가 하는데 왜 누가 뭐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여기는 어차피 허가 낼 때부터 어때요? 비영리라서, 즉 여기는 돈을 벌어서는 안 되는 데고 써서도 안 되는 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쓴다는 게 나를 위해 쓴다는 거예요. 예, 이제 그것만 이제 명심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어때요? 정말 돈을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 돈을 썼는지 안 썼는지를 어떻게 해요? 들여다보죠. 감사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감사가 나와서 야, 너 왜 이거 돈 벌었어? 아, 이거 너 왜 썼어? 이거 잘못 벌은 거야? 이거 왜 규칙대로 안 벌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걸 또 왜 이렇게 잘못 썼어? 이거는 규칙대로 쓰는 게 아니야. 너 개인적으로 쓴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어때요? 감사가 나오는 거죠. 예. 왜? 비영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자, 이 감사는 수입, 즉 돈 버는 거 있잖아요. 이걸 세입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이 세입보다 예, 지출, 돈 쓰는 거에 더 치중을 하게 됩니다. 비중이 더 높아요. 왜 그럴까요? 예, 혹시 대표 개인한테 썼는지 이걸 감사하는 게 주 목적이라서. 그래서 어때요? 예, 즉, 예, 잘 쓰는 것이 버는 것보다, 예, 버는 것도 중요한데 잘 버는 게 중요한데 잘 쓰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해요. 예, 쓰는 것. 이 쓰는 것도 역시 함부로 써서는 안 되고 반드시 정한 대로만 그리고 보고한 대로만 어때요? 써야 합니다.
예, 지금 이제 말이 좀 그렇죠? 그렇지만 예, 이게 정답이에요. 예, 반드시 규칙대로 하고 또 어때요? 선의를 증빙하면서 써 하는 게 장기요양기관이에요. 돈 자체. 다른 건 모르겠어요. 운영은 이제 운영대로 정해져 있고 뭐 다른 어떤 뭐 그런 것들은 정해져 있지만 돈만큼은 너는 잘 벌고 잘 써야 돼. 즉 어때요? 규칙대로 써야 되고 어때요? 선의를 증빙하면서 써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안 그러면 감사 때 큰일 난다는. 감사만 안 오면, 감사만 나오지 않으면 다 무시하셔도 돼요. 근데 감사가 언젠가는 나올 수 있어요. 또 폐업하고 지나가도 감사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예, 나 폐업했으니까 이제 다 끝난 거야. 아, 이건 옛날 얘기예요. 요새는 안 그래요. 요새는 폐업하고 지나가도 환수 때릴 것도 환수 때립니다. 예. 자, 세출 관항목에 대해, 즉 돈 쓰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매 건건 어때요? 돈이 나가면, 예, 돈이 무조건 나갔다. 돈이 나간다 그러면 이것도 세출 관항목으로 지정을 해야만 합니다. 예, 지출, 즉 돈 나가는 게 있으면 모두, 예, 예외 없이 반드시 지정을 해야 된다. 지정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관항목이 없으면, 예, 세출 관항목이 없으면 안 돼요. 이건 대략 40개 정도 돼요. 세출 관항목은. 자, 핵심적으로 한번 뭐에 써야 되는 어떤 관항목인지. 자, 인건비 관항목이 가장 크죠. 예, 여기는 인건비 지출 비율이 있잖아요. 인건비 지출 비율이 아니더라 그래도 사실은 여기는 용역사업하고 같거든요. 예, 인건비 따먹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정부로부터 일하는 만큼 어떤 얼마만큼 일해야 하는 걸 받아서, 예, 인건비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인건비 항목이 가장 커요. 굳이 인건비 지출 비율 뭐 이거 얘기 안 해도 사실 인건비 비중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장기요양기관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선의를 증빙하면서 써야 되는 거예요. 인건비 말고 이제 또 뭐 다른 것들은 다 인건비도 물론 선의 증빙은 해야 됩니다. 예. 법과 규칙에 맞게 어때요? 잘 써야 돼요. 이제 이게 핵심이죠. 앞으로 요 얘기를, 이 관항목을 하나하나 하면서 요 얘기를 좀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어때요? 나를 위해 써야 돼요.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어때요? 장기요양 기관을 이렇게 뭐 세출 관항목이 세입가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장기요양 기관을 운영하는 목적은 돈을 내가 벌기 위해서잖아요. 내가 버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쓰는 거는 일정 부분 나를 위해 써줘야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이 얘기가 핵심이죠, 이제. 예. 벌기는 어떻게 벌었던 간에 또 인건비 지출 비율이 어떻던 간에 선의증빙이 어떻던 간에 어때요? 핵심이 되는 건 나를 위해 써야 된다는 거예요. 목적은 돈 버는 거니까. 예. 이걸 갖다 잊어먹으시면 아무것도 안 돼요. 인건비 지출 비율 맞추려고 선의를 증빙하려고, 예, 정작 나한테는 안 쓴다? 이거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거든요. 예, 그럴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이 얘기를 좀 많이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회계가 이 관항목이 40개 정도 돼요.
그리고 시설회계는요, 36개로 좀 차이가 약간 나죠. 예, 개수는 차이가 나요. 시설회계가 약간 작아요. 근데 내용은 비슷해요. 예, 여기나 여기나 뭐 비슷합니다. 특별하지 않아요. 모두 어때요? 예, 노인복지법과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을 근간으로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두 개의 법령만 잘 알면 뭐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건 이렇게 비슷해요. 예, 그래서 어렵지 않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친다. 예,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친다. 무슨 얘기지? 이것도 이제 속담에 있죠. 예. 옛 얘기도 있죠. 예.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친다. 이 말을 잘 아실 텐데 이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무엇 때문에? 감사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앞으로는 분명히 남은 몇천 원이라도 몇만 원이라도 남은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어때요? 감사로 환수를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당하네? 이러면 어때요? 의미 없거든요. 오히려 내가 돈을, 예, 내 돈을 나가는 시작이 되잖아요. 미치는 거죠. 사실은 시설에게는 시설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칠 확률이 있습니다. 이것도 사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에게는 들어가는 돈이 거의 없죠. 그래서 어때요? 미친다는 얘기가 거의 없는데 나중에 이 감사 때문에 미친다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감사는 이 감사 때문에 예, 잘 벌고 잘 써야죠. 예, 특히 이 잘 쓰는 거에 중점을 두셔야 돼요. 왜? 아니면 환수되거나 아니면 어때요? 처벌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요 점만 이제 앞으로 관항목을 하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좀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세입했고 세출 관항목을 어느 정도 해봤는데, 요 두 가지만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면, 돈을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럼 돈의 흐름은 다 보이죠. 예, 전반적으로 이렇게 흐름을 한번 보셔야만 이 장기요양기관에 대한 이해가 좀 새롭게 아마 다가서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참 이게 제 예전에도 한번 제가 얘기했지만 어르신을 케어하는 데 중점 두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돈 쓰는 거에만 저희가 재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로 돈에 대한 이야기만 많이 하게 돼서 저도 약간은 그 점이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